매달 한 번씩 하는데 그 첫 방송을 십오 일 날입니다. 십오 일 날 화요일 날, 예, 다음 주 화요일 날 어, 오전 열한 시부터 실시간 방송으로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종로선글입니다. 아, 지금 제 방에 와 있는데요. 그, 지금 우리 저 색소폰 채널이 어, 일반 채널과는 좀 다르게, 일반 채널은 주로 프로 연주자들이 어, 진행을 하고 또 어, 학생과의 어떤 그 레슨 시간도 프로 연주자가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학생이 참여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이거 종로선글 채널은 프로 연주자가 계시죠. 전디에고 선생님이 계신데, 그 전디에고 선생님과 제가 아주 요즘 뭐 케미가 아주 잘 맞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참 고마운 일입니다. 그래서 전디에고 선생님하고 저하고의 그 전디에고 선생님께서 저를 가르치는 어, 채널을 운영을 하지만 채널을 운영하지만 사실은 뭐 제가 이 주도적으로 저희 채널에서 하기 때문에 아마도 한국에서 유일하게 어, 학생이, 학생이 채널을 운영하는 <laughs> 아, 프로와 채, 그 같이 어, 이 공부하는 것을 운영하는 아마 그 유일한 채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그 댓글에 보거나 또 저희 그 로터스 음악 그 색소폰 학원에 이 방송을 보고, 이 방송을 보고 어, 그 저 레슨 등록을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보니까 어, 또 댓글에서도 그렇고 제가 생각이, 아, 이 전디에고 선생님과의 어떤 그 생방송, 그러니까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어, 내가 직접 힘든 부분을 좀 물어보고 대답을 듣고 하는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제 매월 한 번씩은 어, 그 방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방송으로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직접 질문을 하시면은 전디에고 선생님께서 어, 저를 가르치면서 많이 생각한 그 아마추어의 그 입장을 요즘 많이 알고 계세요. 제가 <laughs> 아마추어의 그 답답한 심정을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 전디에고 선생님이 눈을 많이 낮췄습니다. 많이 낮춰서 아마 저희 심정을, 입장을 굉장히 많이 좀 이해를 하고 계신 듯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달 한 번씩 하는데 그 첫 방송을 십오 일 날입니다. 십오 일 날 화요일 날, 예, 다음 주 화요일 날 어, 오전 열한 시부터 실시간 방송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아, 그때 뭘 물어봐야 되겠다 하셔가지고 어, 이 유튜브 실시간 방송에 댓글로 주셔도 좋고, 아, 그날은 나는 이 종로에 있는 세운상가에 있는 그, 어, 우리 종로선글에 일곱 평 직접 그 방에 가서 그 자리에서 내 한번 물어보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그 자리에 오셔도 됩니다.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실 분들은, 오실 분들은 어, 제가 이, 여기가 색소폰이 어, 여기가 참, 어, 색소폰 스튜디오가 세운상가에 있으니까 어, 저한테 댓글로 달아주시면, 댓글로 아, 참여를 하고 싶다고 다-, 달아주시면 어떻게 오시는 방법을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십오일 날 열한 시에 어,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 참여를, 실시간 방송으로 참여를 하시거나 댓글로 참여를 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오셔서 전디에고 선생님께 그 원포인트 질문, question, 큐 앤 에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서 이 전디에고 선생님이 정말 그, 어, 참 보면 그 프로이면서도 정말 참 이 아마추어의 실제 그 답답함, 궁금함, 뭔지를 굉장히 많이 이해를 하고 계시고, 또 하나 뭐냐 하면 본인의 어떤 그 입장, 본인의 고집 이런 것보다도 학생의 입장에서 책도 좀 선별을 하고 학생이 원하는 것을 많이 가급적이면 들어주려고 생각하고 학생이 목표하는 것을 어떻게든 이루어주려고 생각하는 그런 아주 좋은 선생님입니다. <laughs> 예, 예, 뭐 직접 색소폰 전공도 하셨고, 어, 그래서, 어, 참, 어, 신뢰가 가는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오일 날 열한 시에 온라인이든 아니면 현장 오프라인이든 간에 많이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 그리고, 어, 이 요즘 뭐 유튜브 밑에다가 본인의 그 참석하고 싶다고 신상을 밝히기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구글의 그 링크를 제가 주소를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다가 몇 가지 응답을 하시면, 어, 본인의 현재 그 색소폰에 대한 관심에 대한 응답을 하시고 그 이메일 주소를 알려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어, 참석하는 장소와 그, 그 시간 이런 상세한 안내를 하겠습니다. 혹시 뭐 점심을 먹을 수도 있겠어요. 점심을 같이 먹게 되면 선생님 식사비는 제가 당연히 <laughs> 제가 지불을 하겠습니다. 개인 식사비는 개인이 들고 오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이 번 좋아요, 삼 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